매직 스타터를 소량 이용하여 얼굴 전체에 균일하게 펴발라 피부결을 정돈해주세요. 씨씨크림을 소량 사용하여 얼굴 전체에 얇게 펴발라주세요. 미스트 쿠션을 사용하여 얼굴의 중앙부터 가볍게 밀듯이 터치해주세요. 퍼프의 남은 양으로 외곽을 발라주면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이 완성됩니다. 브러쉬를 이용하여 샌드 골드 컬러를 눈두덩이에 가볍게 펴발라주세요. 그리고 눈꼬리 부분을 중심으로 딥 그린 컬러를 발라 포인트를 만들어줍니다. 뷰러 후 브라운 컬러의 아이라인으로 부드러운 눈매를 만들어주세요. 자연스러운 브라운 마스카라를 사용하여 눈매를 더욱 또렷하게 만들어주세요. 내장된 브러쉬를 사용하여 애플존을 가볍게 스치듯이 블러셔를 발라주세요. 글로시한 핑크 립스틱으로 메이크업을 마무리해주세요. 상큼한 피크닉 메이크업 완성! 브러쉬를 이용하여 포슬린 컬러를 눈두덩이에 가볍게 펴발라주세요. 딥 인디고 컬러를 사용하여 깊은 음영감을 표현해줍니다. 다시 포슬린 컬러를 사용하여 섀도우의 경계를 부드럽게 없애줍니다. 마지막 아이스 라벤더 컬러를 손으로 펴발라 화려한 펄감을 더해주세요.
뷰러 후 블랙 아이라인과 마스카라로 눈매를 또렷하게 강조해주세요. 애플존을 가볍게 스치듯이 블러셔를 발라주세요. 크랜베리 컬러의 립스틱으로 메이크업을 마무리해주면 화려한 클럽 메이크업이 완성됩니다.